이마거상을 하면 또 눈이 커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어, 원장님께 질문을 좀 드리려고 찾아뵙게 됐습니다.
어, 여기서 짚어봐야지 될 게 있어요. 여기서 말하는 눈, 어디를 얘기하는 걸까? 예를 들어 이제 검은 자 있잖아요. 눈 떴을 때 보이는 검은 자. 검은 자가 좀 더 커 보이는 거를 눈이 커 보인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, 검은 자든 흰 자든 뭐든 뭐 쌍꺼풀이든 그냥 전반적인 눈 느낌이 커지면 그냥 눈이 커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마 거상을 할 때는 이마만 뭐 거상이 되는 게 아니라 두피에서 내려와서 이마의 끝단에 있는 눈썹 리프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거웠던 눈꺼풀이 걷어지는 효과가 생겨요. 예전에는 쌍꺼풀이 다 가려져 있었는데 이마 거상을 해서 쌍-, 눈썹이 이렇게 샥 올라가니까 쌍꺼풀 커졌네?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. 눈매 교정을 너무 전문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눈이 좀 커지고 시원해지는 정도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마거상만으로도 눈매는 시원해지는 거니까 눈매 교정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.